한쪽 귀퉁이에 남들과 상관없이 조용히 존재하던 그 사람의 시. 나는 개새끼로소이다. 박열. 누굴까 이 사람? 누구지 이 사람? 알 수 없는 기운에 심장이 뛰네. 넘칠 듯한 생명력이 나를 비끌어매네. 내가 찾고 있는 걸 발견한 것 같아. 누굴까 이 사람? 호영씨, 나 이 사람 만나게 도와줄 수 있지? 이와사키 오뎅집에서 일하는 가네코 후미코가 만나고 싶어한다고. 꼭 한번 가게로 와달라고. 어, 고마워. 어디서 나타나 어디로 사라질지 알 수가 없다는 사람. 나를 실망시켰던 혁명 없는 혁명가 사상 없는 사상가들과는 달라 보여. 어서 오세요.
아, 또 불발이네. 아, 분명 써있는 대로 했는데 왜 안 터지는 거야? 괜히 경찰한테 수상한 낌새나 주고. 아니야, 다시 알아보자. 다시!
삼 일, 사 일 지나도 보이지 않는 사람, 그는 어딜까?
약국에서 허용된 폭약을 영 점 영이 그램씩 모으는 방법. 아, 이백 년 걸리겠네. 아무리 생각해도 폭탄은 의열단밖에 없는데. 일이나 하자. 편지 왔습니다!
어서 오세요. 칠 일, 구 일, 십일 일 약속조차 할 수 없는 그 사람, 그를 알고 싶어. 대체 뭐가 그 사람을 뜨겁게 만드는 걸까?
경시청, 미즈코시 황실, 도쿄 시내는 모르는 곳이 없습니다. 폭탄만 보내주시면 언제든 거사를 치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도쿄에서 박열.
남자 없인 못 사는 어머니도 폭군 같던 권력자 아버지도 시집만 보내려던 외갓집도 모두 안녕. 이제 내가 알고 싶은 건 내가 만족할 나만의 길, 무엇을 위해 어디로 달려갈까? 그리고 난 누굴까? 자신은 무엇이라 말할 수 있는 사람, 태어나 처음 느껴본 날 것 같은 사람, 그를 좀 더 알고 싶어. 그 안에 뭐가 있을까? 나도 그를 만나면 그럴 수 있을까? 누굴까 이 사람? 어서 오세요. 코트는 다 해졌고 단추는 헐거워도 두 눈은 섬광처럼 빛이 나는 이 사람. 개새끼!